척추 건강에 좋은 음식. 안녕하세요. 김춘옥TV입니다. 척추 건강은 우리의 삶의 질과 움직임의 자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오랜 시간 동안 건강한 생활을 누리는 데 필수적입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중심을 담당하며 올바른 자세와 충분한 영양 공급 없이는 통증이나 기능 저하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일상적인 활동이나 잘못된 자세, 나이에 따른 변화 등이 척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올바른 영양 공급은 척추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척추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1. 녹황색 채소. 녹황색 채소는 시스테인, 비타민C, 칼슘 등이 풍부하여 척추 건강에 이로운 항산화물질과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특히 브로콜리와 시금치는 연골 형성을 지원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오메가쓰리 지방산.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척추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연어, 고등어, 마른 해조류, 씨앗 및 견과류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풍부한 출처입니다. 3. 비타민D. 비타민D는 칼슘 흡수를 촉진하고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태양광에 노출되거나 포함된 식품 우유, 아몬드 우유, 참치를 통해 비타민 D를 섭취하세요. 4. 니아신 비타민 B3. 니아신은 척추 건강을 지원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살찬 육류, 가금류, 참깨 등은 니아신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5. 칼슘. 칼슘은 뼈와 연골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유 및 유제품, 어류의 조류, 녹황색 채소는 칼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6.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척추 근육 및 신경 기능에 필수적이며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견과류, 씨앗, 녹황색 채소 등은 마그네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7. 단백질. 척추 건강을 위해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닭가슴살, 계란, 콩류 등은 우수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8. 비타민C. 비타민C는 척추 건강을 지원하고 결합조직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오렌지, 딸기, 레몬, 파슬리 등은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9. 아연. 아연은 척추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소고기, 양파, 호박, 씨앗, 해산물 등은 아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10. 식이섬유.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척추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곡물, 채소, 과일 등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영양 공급은 척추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식품을 조화롭게 섭취하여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녹황색 채소, 오메가쓰리 지방산, 비타민 D, 칼슘, 마그네슘, 단백질, 비타민C, 아연, 그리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여 척추 건강을 챙기는 노력을 계속해야 합니다. 이러한 식습관 변화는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미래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